하나님과 무관한 집착을 하고 있는 사람은 다 죄를 짓고 있는 거예요. 아, 너 죄인이야. 그럼 내가 왜 죄인이야? 내가 뭐 강도짓을 했냐? 내가 무슨 뭘 나쁜 짓을 했냐? 그렇게 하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자기 자신이 죄의 존재라는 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걸 모르면 구원받을 수 없어요. 끝까지 그거 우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내가 죄인이냐고요? 죄인이냐고. 그럼 그 사람은 그냥 가는 수밖에 없어요. 죄 문제 해결 못해요. 로마서 3장 10절 보면 의인은 없나니 없도다, 한 사람도 없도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전도서 8선을 행하고 죄를 짓지 아니하는 의인은 땅 위에 한 명도 없느니라. 아, 나는 예외인데요. 한 명도 없느니라. 예외가 자기래. 예? 아무리 착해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도 죄를 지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노력으로 절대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어떤 종교를 갖고 내가 열심히 선하게 살고 착하게 살아도 죄를 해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오직 복음의 말씀으로만 가는 것입니다. 로마서 3장 23절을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3장 23절, 24절. 우리가 잘 아는 너무나 유명한 구절이죠. 이는 모든 사람이 이러죠. 모든 사람이 나 죄가 없다가 아니죠. 모든 사람, 예? 나도 포함해서 하나님과 무관한 집착이 다 죄라는 것을 알면은 나도 죄인이라는 걸 인정해야 돼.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다가, 예. 두 번째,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을 통하여 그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게 되었음이니라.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구속을 통하여, 그러니까 주님께서 내 대신에 죄값을 다 지불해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죄로부터 구출했다는 거예요. 이거 다 알아요. 예? 웬만한 사람 다 압니다. 이게 십자가 사건은 내가 태어나기 전에, 우리가 태어나기 전에 이미 다 시행된 거예요. 그래서 나의 동의 없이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인류의 죄를 다 용서해 주신 거죠. 이것을 뭐라고 그러냐면 무권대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권대리. 나는 그런 의사가 없는데 하나님께서 다 했다 이거예요. 무권대리. 근데 무권대리는 무권대리로 끝나면은 그건 법의 효율이 없어요. 작동이 안 돼요. 그것을 추인해야 돼. 내가 그거 동의합니다. 그거 내가 그랬어. 이렇게 하면은 그때부터 그 법률이 소급돼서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소급. 이게 세상법을 제가 찾아봤어요. 무권대리에 대해서. 그러니까 세상법이 그거 맞아. 내가 그 의뢰했어. 이렇게 하면은 그날로 그 사람이 무권대리 쓴 날로부터 쭉 소급돼서 발효되는 것입니다.
정확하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신 거예요. 예? 무권 대리를 통해서 우리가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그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게 되었도다. 내 노력이 행위 노력이 아니라 공짜 선물로 줬다. 에베소서 2장 8절이 그래서 정의가 나오죠. 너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구원받았으니 이것은 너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로 난 것이 아니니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자, 베드로전서 3장 18절을 보시겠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18절. 이게 짐 퀴들리 목사라는 분이 이 구령할 때 사용하는 구절인 것입니다. 예, 우리가 많이 도움이 돼요. 그리스도께서 죄들로 인하여 한 번 고난을 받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그 읽어주면서 이 성경 구절 읽으면서 여기서 불의한 자가 누구냐? 그러면 사람의 양심에 대하게 다 전대요. 예, 불의한 자입니다. 우리는 불의한 자예요. 예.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육신으로는 죽임을 당하셨으나 성령에 의하여 살림을 받으심으로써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자연인도 여기까지는 다 알합니다. 다 알아요. 예, 이게 이제 구령하는 구절인데 자연인도 무권 대리까지 여기까지 다 들어봤어요. 십자가 사건 안 들어본 사람이 어디 있어요? 거의 다 들었지. 그죠? 이모저모로 다 들었어요. 아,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로 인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대. 이거 다 알죠. 그죠? 알면 뭐예요? 그 무권 대리에 그냥 끝나는 버리는 거예요. 무권 대리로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의 효율이 발효가 안 되는 거예요. 히브리서 4장 2절에 그것이 답이 나와 있습니다. 히브리서 4장 2절. 복음을 전해 들은 것은 그들이나 우리나 마찬가지나, 그죠? 전파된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을 주지 못한 것은, 자연인들에게 유익을 주지 못한 것은 그것을 들은 자들이 믿음을 결합시키지 못했기 때문이다. 그 하나님의 무권 대리를 추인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죠? 추인하지 않고 살았기 때문에 그 사람은 지옥 가는 거예요. 법률 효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십자가 사건과 지금 우리 현재 우리 상태에 대해서 이제 이것을 잘 이제 복음을 전할 때 이 구절을 많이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된 사람은 어떻게 돼요? 죄의 용서를 받았으나 우리는 구원받았어도 죄는 육신이 갖고 있는 한 떠날 수가 없어요. 그죠? 구원파처럼 뭐 다 죄가 용서됐다. 이런 새빨간 거짓말도, 그런 거짓말이 어디 있어요, 세상에. 예? 자기는 하루에 수십 번씩 죄 지면서 죄가 없대. 그러니까 구원파면서 여기서 구원파면서 저희 가서 포도주 농장 하지. 예? 구원파.
히브리서 8장 12절 13절 내가 그들의 불의에 대하여 자비를 베풀며 그들의 죄들과 불법들을 다시는 기억하지 아니할 것이라고 하셨느니라고 하셨느니라. 그가 말씀하시기를 이것이 새 언약이라. New Covenant, New Testament가 아니라 신약의 그런 New Testament가 아니라 새로운 하나님께서 이제 천년왕국이 됐을 때 이렇게 발효하겠다는 새 언약인 것입니다. 시편 107편 42절 보면 모든 죄악이 그 입을 다물리라. 천년왕국 때부터 이렇게 새 언약이 발달되는 거예요. 지금이 모든 죄악이 그 입을 다물어요? LA 다운타운 가보세요. 그냥 떼강도들이 날치고. 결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세상적 육신적 지혜로 세상에서 인생의 삶을 살고 애쓰고 노력해 세상으로부터는 슬기롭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여겨왔으나 앞서 말씀드린 인생의 가장 중요한 7가지 문제를 하나도 해결 못하고 2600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은 상태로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이것을 해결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으로는 하루도 못 돼서 몇 분도 못 돼서 해결될 수 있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26절을 보면 너희가 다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었으니. 그래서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예수님이고 그분이 나의 죄를 제거시키기 위해서 대신 피 흘려 죽으시고 죽으신 후 3일 후에 영생을 주시기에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마음으로 믿음으로써 그 무권 대리를 추인하는 것, 승인하는 것, 이랬을 때 그 사람은 그 즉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은 죄, 죽음, 지옥, 질병, 가난, 재앙, 전쟁의 문제가 일시에 해결되는 축복을 받는 것입니다.